뭐야? 어?
윈도우 십일 구매합시다.
어? 뭐야?
윈도우 십일 구매합시다. 어, 난 왜 버그 안 되지?
아니 씨발 잠깐만, 이거 뭐냐 이거? 나는 이거 백만 원 받은 게 처음이고, 아니 이게 이게 뭐 뭐지? 환불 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고요? 또 또 또 그런다 또! 이놈들 또 또 그러네 지금. 아니 진짜, 아니 근데 진짜 감사합니다. 아, 뭐 엉덩이라도 보여드려야 되나? 아니 와, 아 깜짝아 씨.
십만인데 잘못 보냈어요. 엉덩이 보여주세요.
아 잘못 보내신 거예요? <laughs> 그러면은 제가 뭐 어떻게 돌려드릴까요? 근데 잘못 보낸 거 치고 그걸 왜 충전?
시청자 이벤트 많이 해주세요. 히읗 안 돌려주셔도 됩니다.
얘들아 내일 밥 먹지 마고 와라 내 방송. 야 치킨 이십 마리 쏜다. 오케이 나누자. 또 시청자 이벤트 하라고 하셨으니까 나누자. 그러면은 윈도우 업그레이드요? 이거 윈도우 세븐이요? 야 이거 일부러 안 하는 거지 씨. 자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제 생방송 중에 의문의 한 시청자분께서 갑자기 백만 원을 쐈습니다. 시청자 뭐 이벤트 많이 해달라고 그러더라고 하고 하, 치킨 이십 마리 드리겠습니다. 어, 생방송 자주 오세요. 이게 뭐 약간 생방의 특권이긴 해요. 그래서 오늘 치킨 이십 마리 쏠 거고, 일단 제가 생각한 거는 스피드전으로 게임을 해서 랜덤으로 들어온 사람들 중복은 안 되고, 그래서 이긴 팀한테 그냥 바로 줘요. 단판으로. 만약에 저희 팀이 걸리면은 저를 제외한 세 명이잖아요. 그 세 명한테 주는 거고, 저희 팀 말고 상대 팀이 이기게 되면은 네 명을 주는 거고, 그 다음에 아 저는 카트 안하고 방송만 보는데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채팅창에서도 그냥 랜덤으로 뿌릴 겁니다. 오늘은 펑펑 뿌린 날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생방송 자주 많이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긴장감 넘치게 바로 무한부스터 팀전 가도록 하겠습니다. 비밀번호 일입니다. 자 일단 저희 팀으로 오신 분들 일단 승률이 높다고 보시면 돼요. 왜냐? 바로 내가 있기 때문이에요. 자 여러분들 무한부스터입니다. 단판으로 드릴게요. 단판 준비되어 있는 치킨 존나 많아요. 그냥 가져가세요. 나 진짜 열심히 할 거야. 우리 팀 치킨 먹여야지. 나 이거 등급천, 아니 등급전이라고 생각하면서 달린다. 붕시에 막 안해. 안전하게 가. 오! 야 이거 순위 왜 이러냐? 야 이거 무한부스터라서 더 어려워. 팀 먹, 팀 순위 먹는 게. 자 살짝 건드려주고. 오, 이야 안으로 들어가네. 어, 잘 가고. 자 바로 익시드로 탈출. 어, 한 명 들어가고. 우리 팀 올라오겠죠? 아니 뭐야 또, 또 다시 순위가 이래.
오, 야. 드래프트. 드래프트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자, 여기서 이제 슬슬 좁혀보자. 야, 이거, 야, 뒤에 순위 왜 그래? 그렇지. 야, 이거 이겼다. 이야, 야, 진짜. 야, 이거 내가 했다. 어? 얘들아, 맛있게 먹어라. 뒤에 칠, 팔 등은 반성 좀 하고. <laughs> 그래, 그래, 콜라야 많이 먹어라. <laughs> 감사합니다, 형님. 엑스에스큐씨 너 몇 등 했어? 칠 등 했어. 잘했어. <laughs> 야, 여기 내 메일이거든? 자기인 것처럼 도용한 사람이 많아서 그런데 핸드폰 카메라를 찍고 여기 있는 메일에다가 저한테 보내세요. 저한테. 배달비요? 아니, 기프티콘이라 그 뭔 배달비예요. 배달비 받아요? 그럼 개인 부담해야죠. 배달비까지 줘야 돼? 뭐야, 아, 이게 약간 좀 밸런스 있게 됐다고 봐야 하나? 자, 얘들아, 무한부스터야. 처음부터 커팅하는 친구 없겠지? 어, 직진, 직진으로 가, 직진으로 가. 아, 얘 상, 아, 얘 상현이가 잘해가지고. 야, 야, 어디 가냐, 어. 야, 나 진짜 장, 나는 우리 팀 팀 킬하고 싶은 마음 하나도 없다. 난 우리 팀이 먹었으면 좋겠어. 오, 잘 막아주고 있는데. 막아주니까 난 달려야겠지. 좋아. 오, 좋아, 좋아. 얘들아, 진짜 너무 무리하면 안 돼, 절대로. 퍼펙트 하면 두 마리씩 주냐고요? 에라이 씨, 얼마나 먹고 싶은 게야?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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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얘들아, 좀만 더. 어, 너무 잡으려고 하지 마. 유리한 거를 계속 가져가자. 유리한 걸. 어? 야야, 야, 니가 니가 해. 야, 이 등만 하든가. 앞에 백 퍼센트 스탑하거든?
아, 그냥 이대로 가, 그냥 이대로 가. 어, 그냥 이대로 가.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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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이런 거 위험해요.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나이스, 나이스. 자, 우리 팀 치킨 세 마리 축하, 축하. <laughs> 이 얼마나 좋아, 어? 저격 뚫어가지고 한 판인데, 아니, 치킨이라고? 자, 그러면 지금 치킨이, 야, 이렇게, 이렇게 뿌려도 열네 마리가 남았어요. <laughs> 진짜 두 판 게임 했거든? 치킨 여섯 마리 날라갔는데도 열네 마리 남았어요. 열네 마리. 중바퀴를 중복이라고요? 야, 중대, 너 참여했었어? 아니? 반말은 컷인데? 다시 말해봐. 아니요. 치킨 앞에서 장사 없지. 자, 우리 팀 팀킬하는 순간 나 안 들어가. retire 한다. 그렇지, 나이스. 초반 순위 좋다. 어? 그렇지, 그렇지. 좋아요, 좋아요. 얘들아, 이거 너무 막으면 안 돼. 그냥 보내줄 건 보내줘버려. 내가 뒤에서 컷을 해야 돼. 어, 뒤에 다 걸린다. 파랑팀. 잘가. 어, 이런 거 위험해, 이런 거. 야, 야, 쟤, 쟤 중대 부모님 왜 이렇게 잘해? <laughs> 어, 프로게이머 집안이야? 어, 뭐야, 야, 야. 어, 나름 약간 좀 떨쳐냈다. 오, 야, 잠깐만, 잘하는데? 좋아, 좋아, 좋아! 뒤에 안 걸린다. 야, 내가 그냥 낄땅 달릴게, 그냥. 오호, 좋아요. 그렇지, 우리 팀 나이스. 야, 팀 다 먹이고 있고요, 지금. 야, 이렇게 세 판에서 치킨 아홉 마리 뿌렸는데 열한 마리나 남았다고? 비밀번호 칠이다, 들어와라! 와우, 참여율 지렸고. 야, 내, 내 팀으로 오는 순간 일단 승률이 뭐야? 쟤는 또 어디 가는 거야? 오!
야, 잠깐만. 야, 괜찮아. 두 바퀴잖아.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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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빡센데, 이거 잠깐만. 떨어지마. 아, 나이스, 나이스. 야, 오히려, 오히려 벽에 긁어가지고 접지력 지렸다. 어? 어, 얘 몸싸움 날라가겠는데? 어, 살았네. 어, 조심조심. 난 우리 팀 치킨 다 먹이고 싶어. 야, 우리 팀 저기 뭐해, 엔진탑! 야, 너 진짜, 야, 너 retire에 치킨 먹는다고? 와, 너 진짜 팀 잘 만난 줄 알아. 오, 뭐야, 뒤에 뭐야. 어, 야, 무리하지 마! 야, 야, 그거 잡아야 돼! 야, retire! 우리 팀 retire! 그렇지! 박았다! 와, 야, 이거 이, 삼, 사에서 졌어! 와! <laughs> 아니, 우리 팀 retire가지고 이, 삼, 사에서도 졌었어. 와, 야, 우리 팀 뭐냐? 리타 치킨이냐? 우리 몇 판 했죠? 네 판 해가지고 지금 치킨이 열두 마리가 나갔어요. 자, 여기서 방송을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도 먹고 싶잖아. 참여하는 거 되게 어려워. 지금 경쟁률이 너무 빡세가지고 힘들잖아. 그래서 일단 이 여덟 마리 중에서는 세 개 있죠. 세 개. 세 개는 제가 좀 재밌게 뿌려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카트라이더를 켜보세요. 마이룸을 랜덤으로 방문할 거예요. 여러분들은 마이룸에 계시면 됩니다. 저처럼 제가 방문을 해서 저를 보자마자 치킨 내놔, 치킨 내놔 라고 채팅 치시면은 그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총 세 명 드리겠습니다. 갑니다. 자, 세 명 뽑습니다. 세 명. 랜덤 방문 출발! 와! <laughs> 핸드폰으로 인증샷 및 이만 원 이하 치킨 기콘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돼요. 아주 간단하죠. 자, 이제 두 마리 남았어요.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laughs> 뭐야, 말이 없는데? 오, 사, 치킨 안 먹는다. 오케이! 안 먹으면은 안 줘요. 자, 오케이. 아직 두 개 남았어요. 아직. 자, 바로 갑니다. 하나, 둘, 셋.
<laughs> 치킨 내놔. 자, 마지막 갑니다. 오, 오케이. 마름 자, 마름 사다, 마름 사다, 마름 사다, 마름. 자, 랜덤으로 휠.
이렇게 후원금으로 받은 돈 일부를 치킨 스물 마리를 시청자분들이랑 함께 게임과 추첨을 통해 나눴습니다.
자, 채팅 치고 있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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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뜰까요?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해서 어, 우리 시청자분이 이벤트 하라고 주신 후원으로 이벤트를 재밌게 한번 여러가지 방식으로 해봤습니다. 아, 물론 근데 누가 후원을 해줘서 해주는 게 아니라 가끔씩 저도 치킨 자판기라는 별명이 붙을 정도로 저도 이게 많이 이렇게 이벤트를 하는데 뭐 생방송의 묘미랄까? 다음에도 재밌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